오늘 이렇게 우리 아이 돌잔치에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 감사해요. 지금부터 엄마 아빠가 준비한 초 울트라 판타지 메가톤급 스페셜 샤방샤방 완소 성장 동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Ready, go.
이제 여러분은 극장에 가면 하는 것들을 하셔야 해요. 앞자리는 발로 차지 마시고 음식은 조용히 드세요. 핸드폰은 진동 모드. 우리 모두 매너 있는 귀한 손님이 되어야 할 순간이에요. 이제 시작해요. Let's go!
Superman. Superwoman. They are the people who brought peace to the world. But the biggest crisis of humanity. Magneto, Joker, Darth Vader, Tom. Who's gonna face them? The fateful encounter will then save all humankind. The twenty-first century villains. Fear New Birth. Iron Baby. Achieved an unbeatable record by making four hundred million dollars in its opening week.
Closing up the mobile vote for number one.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맘에 드는 걸 찍으시죠. 지금부터 슛 들어갑니다. 영화 한 편 찍으시죠. 엔딩에 키스씬 있다 참고하시죠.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 우는 모습도 이뻐 뭐야? 왜 우는데? 그러자 그녀가 웃는데 항상 개인기와 신기한 이벤트 쇼 쇼 쇼 준비 다 끝났으니 우울한 날엔 말씀하셔 쇼 쇼. 분위기 띄울 땐 댄스 music 한 곡 때리고 무드 잡을 땐 발라드 한 곡 뽑고 리듬 타고플 땐 힙합 힙 힙합 하늘 높이 뛰고플 땐 rock and roll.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고맙습니다. 옳지. 아빠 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자, 아빠 고맙습니다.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
시장 갔다 왔어? 어? 거기 할머니들 많았어? 어, 아.
난 그대의 연예인. 난 당신의 연예인. 난 당신의 난 당신의 댄스 가수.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가수 같아. 너의 기분에 따라 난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